실제로 무릎 전치환술 이후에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릎이 잘 굽혀지지 않아서 뻗정다리가 되면 어떡하냐 이런 문제인데, 관절염이 온 뼈의 표면만 교체를 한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보다 자연스럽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기능 수준에 대한 만족도는 부분 치환술이 좀 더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부분 치환술도 전치환술만큼이나 수술할 때 많은 집중력과 정성이 필요한 그런 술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온가족 평생주치 서울원병원입니다. 오늘 나영곤 대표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원장님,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인공관절 중에서 부분 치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부분 치환술이요?
네,
혹시 인공관절에도 여러 가지 수술 종류가 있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무릎의 인공관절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전치환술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치환술은 말 그대로 무릎의 전체 관절 부분을 다 바꾼다 이런 뜻인데요. 이와 반대돼서 부분만 바꾸는 수술을 부분 치환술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부분 치환술은 어떤 경우에 하게 되나요?
네, 우리 무릎의 관절은 크게 세 구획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무릎의 안쪽과 바깥쪽, 그리고 무릎의 앞쪽 이 세 구획이 있는데, 각각의 관절이 관절염이 발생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부분 치환술 기계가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우리 환자분들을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에 다리가 오다리 변형이 있으면서 무릎의 안쪽에만 관절염이 심하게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무릎의 내측 구획만 인공관절을 바꾸는 내측 구획 부분 치환술을 시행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일반적인 인공관절 치환술보다는 수술 범위가 좁으니까 수술이 좀 더 쉽거나 빠르게 끝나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절개도 조금 더 작게 하고요. 그다음에 뼈도 절제하는 양이 적어서 환자분들한테 부담은 훨씬 적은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절개가 작아서 무릎의 내부를 시원스럽게 볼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좀 조심해서 수술해야 되는 그런 테크닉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부분 치환술도 전치환술만큼이나 수술할 때 많은 집중력과 정성이 필요한 그런 술기입니다.
네, 그렇다면 부분 치환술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나요?
네, 아무래도 전치환술보다는 부분 치환술이 절개도 작고 근육이나 힘줄 손상도 적고요. 또 인대 손상을 시키지 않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느끼는 몸의 부담, 그다음 통증 이런 것이 훨씬 더 적고, 그로 인해서 회복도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재활 과정에서 환자분들 속도가 일반적인 전체 인공관절보다는 훨씬 빨리 진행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무릎 전치환술 이후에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릎이 잘 굽혀지지 않아서 뻗정다리가 되면 어떡하냐 이런 문제인데, 부분 치환술의 경우에는 훨씬 더 원래의 기능에 더 잘 접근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굽히는 각도가 굉장히 크고 심지어는 양반다리 같이 무릎 많이 굽히는 동작도 가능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전치환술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무릎 통증이 없지만 내 무릎이 아닌 것 같다 이런 부자연스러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은데, 부분 치환술의 경우에는 자기 원래 인대를 해치지 않고 수술을 하고 관절염이 온 뼈의 표면만 교체를 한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보다 자연스럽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기능 수준에 대한 만족도는 부분 치환술이 좀 더 좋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수술에 걸리는 시간도 전치환술보다는 약 30분 정도는 더 적게 걸리기 때문에 수술이 빨리 끝나고 그로 인해서 감염과 같은 합병증 위험성도 더 줄어드는 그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장점이 이렇게 많은 것 같은데 관절염이 온 모든 환자분들께 부분 치환술이 해당할까요?
네. 네, 그렇지는 않고요. 우리가 전체 인공관절 환자분들 중에서 일부분 우리가 이 수술이 적합하다 하는 분들을 선택해서 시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릎 변형이 굉장히 심해서 오다리가 굉장히 심하신 분들은 이 부분 치환술만으로는 그것을 교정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거나 완전히 굽혀지지 않는 운동 범위 제한이 심하신 분들 역시 부분 치환술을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 전방 십자인대가 손상되어서 무릎의 인대 상태가 좋지 않은 환자분들은 이 수술에 좋은 적응증이 되지 않습니다. 또 골다공증이 너무 심한 환자분들은 인공관절 이후에 인공관절 한쪽과 남아있는 뼈 사이로 골절이 진행되면서 기계가 주저앉는 그런 합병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 너무 심한 환자분들은 이 수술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부분 치환술에 장점이 많은데요.
네.
혹시 단점도 있을까요?
네, 부분 치환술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먼저 인공관절의 수명이 전치환술보다는 조금은 더 짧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분 치환술을 시행한 이후에 10년 이상 잘 사용하실 확률이 90%를 훨씬 상회하기 때문에 이 수술도 굉장히 좋은 수술인데요. 그렇지만 전치환술의 경우와 비교해보면은 생존기간이 조금 더 짧아서 아무래도 재수술을 해야 될 확률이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분 치환술을 시행할 때는 무릎의 안쪽 관절만 나쁜 상태였기 때문에 수술을 시행했을 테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무릎의 바깥쪽과 무릎의 앞쪽 관절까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무릎의 통증이 다시 생기기 때문에 역시 재수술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분 치환술을 시행하고 비교적 초기에 무릎의 뼈가 약하면서 인공관절이 주저앉게 되는 그런 골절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재수술의 위험성이 조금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다시 부분 치환술로 하게 되는 건가요?
네, 굉장히 드문 경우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부분 치환술 이후에 재수술을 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뼈의 소실이 일어나서 인공관절 부속품이 흔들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이런 경우에는 견고하게 부분 치환술 인공관절 삽입물을 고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부분 치환술 삽입물을 제거하고 수술 범위를 더 확대하여 인공관절 전치환술로 전환해서 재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인공관절 수술법을 선택하실 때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점이 있을까요?
네, 우리가 환자분들을 수술해 드릴 때는 되도록이면 한번 하고 평생 그 인공관절을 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플랜을 세우고 수술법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인공관절 전치환술의 경우에는 평균 20년 정도 쓴다 이렇게 보통 말씀을 많이 드려요. 물론 뭐 더 오래 쓰시는 분들도 있고 적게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략적으로 그 정도는 쓸 수 있다고 하고 계산을 하는데요. 만약에 환자분 나이가 60대 초반 정도로 굉장히 젊으시다 그러면은 20년 정도 인공관절을 썼다 하더라도 결국 재수술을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시는 거거든요. 요즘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굉장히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보통 80세, 90세 이렇게 생존을 하시기 때문에 만약 60대 초반에 관절염이 심해서 인공관절을 해야 되는 상황인 환자를 생각해 보면요, 전치환술을 하고 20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80대 정도 되기 때문에 그때 또 재수술을 해야 될 위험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전치환술의 재수술은 굉장히 수술 범위도 크고 환자분들한테 드리는 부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가급적 이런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부분 치환술을 하고 전치환술로 재수술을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더 부담이 적습니다. 따라서 만약 환자분 나이가 비교적 젊은 나이, 만 65세 정도 미만인 경우에 인공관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부분 치환술을 먼저 하고 10년, 15년 정도 잘 쓰시다가 나중에 다시 재수술을 해야 될 때 전치환술로 재수술을 하는 것이 조금 더 환자분들한테 유리한 면이 있다고 생각돼서 그렇게 결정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환자분들의 연세가 많은 경우에는 한번 수술한 이후에 여생을 재수술 없이 잘 지내셔야 되기 때문에 재수술률이 조금 더 낮은 전치환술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렇다면 재활과 회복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부분 치환술 수술 다음 날에 손붕대를 풀고 가볍게 드레싱을 한 이후에 바로 재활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무릎 전치환술과 마찬가지로 CPM, 즉 기계 운동을 통해서 무릎을 굽히는 운동을 시작하고요. 그리고 허벅지에 힘을 줬다 뺐다 하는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과 다리를 들어 올리는 하지 직거상 운동 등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시행하고요. 바로 체중 부하가 가능하기 때문에 워커를 이용해서 걷는 연습을 바로 시작합니다. 상당히 재활 과정이 빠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일주일이나 2주 정도 입원 기간 이후에 퇴원할 때는 다른 보조기구 없이 바로 자가보행을 하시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수술하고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는 일상생활에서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고요. 수술 후 약 3개월 정도 지나면은 기본적인 일상생활에서 큰 문제가 없이 잘 생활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늘 부분 치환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부분 치환술에 대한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나라 환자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무릎의 안쪽에 국한된 관절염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전치환술에 대비해서 부분치환술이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관절염 환자분들이 이 부분치환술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부분치환술에 적합한 환자분들은 수술을 통해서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 보다 자연스러운 인공관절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 선생님과 잘 상담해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부분 치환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